자, 이거 계산할 게 지금 총 9개 아니야? 봐봐, 9개. 9개야. 충분히 노가다 할 수 있는 문제잖아. 노가다 하는 문제야, 이건. 하나씩 다 계산하는 문제. 하나씩. 알겠죠? 규칙이 있는 거 아니다. 하나씩 다 해야 돼. 자, 일단은 이건 10이거든요? 10은 가우스 씌우면 얼마야? 10이지? 얘는 10이야. 그냥 정수니까. 맨 처음 건 10이야. 자, 그럼 얘부터는 뭘 생각하냐면 이 값이 세제곱근 이런 걸 찾아야 돼. 4의 세제곱보단 커. 세제곱근 5의 세제곱보단 작아. 이걸 찾는 거야. 얘가 세제곱근이면 자연수로 나올 수 있는 세제곱 값이 64, 125 이거지. 그럼 얘는 얘가 4고 얘가 5기 때문에 얘가 4고 얘가 5니까 얘는 4점 얼마 아니야? 4점 얼마 맞지? 그럼 얘는 정수 부분이 4니까 결과는 4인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찾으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거를 양쪽을 사실 다 찾아야 되나? 물론 다 찾긴 해야 되는데 하다 보면 요령이 생겨서 한쪽만 찾겠지. 그럼 뭐 그지? 하다 보면 나올 거야. 얘 정확히 써볼게. 네 제곱근 3의 4제곱 이게 81 아니야. 찾는 거다. 응. 자, 얘보단 큰데요. 얘가 4제곱근 그 다음이 4지? 이거보단 작겠죠? 그죠? 얘가 3이고 이거 81이다. 81. 얘가 3이고 얘가 4니까 얘는 3점 얼마야? 그럼 얘는 3이지. 이런 식으로 다 찾으라는 얘기야. 이해하니? 그러면 나머지는 여기다 써볼게. 5제곱근 100. 왼쪽만 찾아볼게요. 왼쪽만. 5제곱근 중에 100보다 조금 작은 거. 3은 이미 글렀지. 그지? 2 아니겠니 그러면? 이거 2점 얼마 아니야? 정확히 써보면 얘는 5제곱근 2의 5제곱보다 큰데요. 5제곱근 3의 5제곱보단 작아. 이해하지? 그럼 얘는 2점 얼마니까 이게 2고 3이잖아. 되고 있는 거지 지금. 그럼 얘는 2인 거야. 자, 얘가 2인 거야. 그러면 6제곱근 100은 이거 얼마일까? 이렇게 하나씩 구하라고. 얘도 2지. 얘 느낌이 오지 이거. 2의 6제곱. 또 왜 자꾸 똑같은 걸 쓰냐? 7제곱근 100. 이건 얼마일까?
여기부터는 1이야 다. 끝까지. 이해되니? 2에 7제곱하면 128이잖아. 뒤에가 있지? 그럼 얘는 1점 얼마지? 그치? 얘 1이고 8일 때도 1이고 9일 때도 1 아니야? 지금 몇 개 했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더. 마지막도 1이겠지? 자, 이해했어요? 돼요, 안 돼요? 이해 안 되는 사람? 된 거야? 자, 다 더하면 돼요, 이제. 자, 이거 더하면 얼마야? 이게 14 더하기 두 개씩 할까? 5 더하기 3 더하기 3개 하지 뭐. 3. 그지? 그럼 8이고 이거는 8, 11이고 25. 자, 하나씩 구하긴 해야 돼요. 그러나 요 뒤에는 1이 된다라는 정도는 요거 해보면 확인돼. 그치? 굳이 요건 다 안 해도 되겠지. 이해하죠? 응. 질문.